서 작가님 문 열어주시죠. 아니, 확깨라 앞으로. 이게 뭡니까?
이남이라고 왔습니다.
작가님 이거 뭐가 온 것 같습니까?
제 생각에 돈다발이 아니고
<laughs> 들어지지 않을 정도의 무게. 자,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자, 저희가
이남이라고 왔습니다.
자, 저 아닌 거 아닙니까? 한번 열어볼까요? 자, 안에 들어있는 것은 <gasps> 밤! 생률밤이로구나. 바람이 분다. 바람이 불어. 야, 우리 확깨는 라디오 앞으로 지금 구황작물이 도착했습니다. 작가님 먼저 한번 보여주시죠. 안에 뭐가 들었습니까?
밤이 밤이
앞에 그러죠. 생률밤이로구나. 바람이 분다. 이거 사실 이러면 안 되는데 방송가에서 감사합니다. 확깨라 애청자분께서 보내주셨는데요. 저희 작가님들과 스태프들과 다 같이 한번 나눠 먹도록 하겠습니다. 얼굴은 왜 가려요? <laughs> 자, 지금부터 밤 나누기 위해서 각자 회사의 많은 분들이 안녕하십니까, 봉다리를 협찬을 해주셨습니다. 자, 밤을 한번 나눠. 할머니 이거까지 보내드렸어요.
굉장히 바쁘시네요.
밤 드릴까요?
예.
아, 이렇게 확깨라 자 구황작물로 마음편에 준비돼 있어가지고 들어갔다. 어머.
지금 소분하고 있습니다.
와, 이게 지금 봉지를 10개 갖다 갖고 왔는데 많아요, 많아. 와. 아이고, 작가님도 밥 먹으려고 봉지 많이 주셔야 돼요.
아이고.
밤도 드릴까요?
안녕하세요. MBC 장날인가요?
예, 한번 보이고. 아유, 양이. 와, 얼마나 있어.